유럽인이면 유럽 무기 삽시다라며 한국 무기 불매운동을 일으키려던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 동유럽에서 역풍을 맞고 자칫하면 삼십 조 사업까지 통째로 한국에 넘어갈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얼마 전 마크롱 대통령은 파리 소르본 대학에서 연설 중 유럽은 한국 무기를 사면 안 된다는 폭탄 발언을 터뜨렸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스물일곱 개국 회원국으로 구성된 이유가 자국 국경을 방어해야 하는 상황에서 분열되어 있다며 오늘날 유럽은 죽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무기와 한국 무기를 가끔 구매할 순 있어도 유럽 방산을 발전시키려면 유럽 무기를 우선 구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유럽의 안보를 지키고 방위산업을 재건하기 위해 미국이나 한국 무기가 아닌 유럽제 무기를 우선적으로 구매해야 한다는 말이었는데요. 또한 마크롱의 이번 발언은 명백히 미국 무기를 구매하고 한국과는 방산 파트너가 된 폴란드를 겨냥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과 폴란드가 이십 조 규모의 방산 계약을 체결하며 함께 추진한 것이 폴란드 현지의 한국 무기 생산 공장을 건설하는 것이었습니다. 초도 도입분 이후에는 폴란드에서 한국 무기를 생산함과 동시에 향후 유럽 시장에 수출하기 위해 폴란드의 한국 방산 허브를 건설한 것이었죠. 그런데 폴란드가 한국 방산의 전진기지가 되었다는 소식에 기존 유럽 방산 시장의 강자였던 프랑스와 독일이 펄쩍 뛰게 되었는데요. 한국이 폴란드를 통해 무기를 공급하게 된다면 인접해 있어 빠른 조달 및 유지 보수가 가능하다는 프랑스와 독일의 이점이 그대로 사라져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프랑스와 독일은 폴란드를 유럽의 배신자라 욕하고 있지만 사실 폴란드 입장에선 적반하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폴란드 역시 처음엔 같은 유럽 국가인 프랑스와 독일과 손을 잡으려 했었습니다. 이천십 년 프랑스와 독일이 주도하는 차세대 전차 공동개발 사업에 참여하려 했었죠. 하지만 이천이십 년 엠지씨에스에서 퇴출되고 말았고 이에 분노한 폴란드가 유럽 밖에서 공급처를 찾게 되었고 그렇게 한국에서 대규모 무기 구입 계약을 맺게 된 것입니다. 엠지씨에스 프로젝트가 두 국가의 불협화음으로 배치 일정이 이천삼십 년대에서 이천사십 년대로 미뤄진 걸 생각한다면 폴란드가 제외된 건 전화위복이라고 할 수도 있었겠네요. 이처럼 폴란드뿐만 아니라 군사기술력이 부족한 여러 동유럽 국가들은 무기 도입에 있어 서유럽의 갑질을 견뎌와야 했습니다. 마땅한 대체제가 없었기에 그동안은 참아왔었지만 품질 좋고 싸고 납품기한 철저하게 지키고 사후 서비스까지 훌륭한 한국이 등장하게 되자 닫아왔던 지갑을 열고 있는 것이죠. 최근에는 루마니아가 폴란드에 이어 한국 방산의 파트너가 되기 위해 대규모 계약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프랑스가 루마니아도 유럽을 배신하고 있다고 비판하자 한 루마니아 네티즌은 에스엔에스에서 프랑스에서 칠억 달러어치 무기를 사도 청소 말고는 해주는 것도 없는데 한국은 사임만 하면 기술을 제공해준다며 프랑스의 무기 판매 정책을 비꼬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돈을 내고 무기를 사도 거만한 태도로 기술 공유는 커녕 정비마저 제대로 허락하지 않는 서방 방산 기업들의 태도에 동유럽 국가들도 이제 질린 것 같은데요. 또한 프랑스의 이중성인 태도에 감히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없다는 비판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얼마 전 마크롱 대통령은 독일을 비롯한 서방 동맹국들에게 겁쟁이가 되지 말라고 촉구했었는데요.
마크롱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 군대를 파병해야 한다는 등 우크라이나 전쟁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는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크롱의 발언들과는 반대로 프랑스가 우크라이나 지원에 있어선 소극적이라는 지적이 나오며 동유럽에서 불만이 고조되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는 이전부터 우크라이나의 군사 지원을 충분히 하지 않고 있다는 비판을 받아왔었습니다. 독일 킬 세계경제연구소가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지난해 시월까지 각국의 우크라이나 지원 상황을 조사해 발표한 결과 프랑스는 미국, 독일, 영국 등에 한참 뒤처진 십삼 위로 나타났습니다. 서방의 삼 대 군사 강국이자 유엔 상임이사국이며 이유 이 위의 경제대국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초라한 순위가 아닐 수 없었죠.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파병안을 밀어붙이며 앞에선 누구보다 우크라이나에 적극적인 척하는 프랑스가 지원에는 인색하게 굴고 있어 동유럽 국가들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심지어 우크라이나에 지원 보내기 위한 포탄 증산에도 사실상 실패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프랑스에 대한 신뢰도가 끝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국방장관 세바스티앙 르코르니는 얼마 전 의회 청문회에서 프랑스가 한 달에 사천에서 오천 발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생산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이 월 이만 발 정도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생산하고 있다는 걸 생각한다면 희망 목표치조차 한국의 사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프랑스 역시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포탄 생산량을 대폭 늘리겠다고 선언했었지만 지난 이월까지 프랑스의 월 포탄 생산량은 삼천 발에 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에서 하루 교전이면 다 사라질 정도의 생산량이죠. 이유는 올해 삼월 말까지 우크라이나의 포탄 백만 발을 지원하겠다 약속했었지만 우크라이나가 실제로 받은 포탄은 그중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프랑스가 우크라이나에 보내야 하는 나머지 칠십만 발 중 십만 발이라도 채우기 위해선 지금의 생산 능력으로는 최소 삼 년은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프랑스 국방장관이 지난 삼월 기자회견에서 우리는 가격보다 납기일이 더 중요한 동유럽 국가와의 계약을 놓쳤었다며 프랑스는 무기와 포탄 생산 속도를 높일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지만 전쟁이 시작되고 이 년이나 지났음에도 아직도 미적거리고 있는 프랑스에 대한 신뢰가 회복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가장 목소리가 컸던 프랑스가 가장 지원에 미적거리고 있다는 현실의 동유럽 국가들도 서유럽 국가들이 주도하던 이유 대신 외부로 시선을 돌리고 있습니다. 덕분에 한국이 또 한 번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국이 유럽 방산시장에서 승리하기 위해 반드시 넘어서야 할 두 국가가 독일과 프랑스였습니다. 특히 프랑스는 얼마 전 러시아를 제치고 전 세계 무기 수출량 이 위를 달성하며 방산대국으로서 위세를 떨치고 있죠. 하지만 프랑스가 인도나 동남아시아 등 비유럽 시장에서 매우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지만 막상 유럽에서는 그리스의 라팔 열일곱 대를 판매한 것을 제외한다면 이렇다 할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상 무기 분야에서는 한국을 상대로 연전연패를 기록하고 있었고 최근에는 프랑스가 꽉 잡고 있었던 유럽 잠수함 시장까지 한국에 위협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프랑스의 국가적 신뢰도가 떨어지며 현재 동유럽에서 진행 중인 역대급 국가 기반 프로젝트에서도 한국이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게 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지난 이일 한국수력원자력을 필두로 한국전력기술, 한전연료, 두산에너빌리티 등이 참여한 팀코리아가 얼마 전 체코 원전 사업 참여를 위한 최종 입찰서를 제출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체코 정부는 중부 지역의 두코바니 원전의 최대 천이백 메가와트급 가압경수로 원전 일 기를 짓는 사업을 발주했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프랑스의 이디에프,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러시아의 로사톰, 중국 원자력그룹 등 세계 원전 오 강이 모두 관심을 드러냈었는데요. 안보상의 이유로 가장 먼저 중국과 러시아가 탈락되었고 지난 이월 미국의 웨스팅하우스까지 배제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체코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에 따르면 웨스팅하우스가 체코의 입찰 요건을 만족시키지 못했다고 하죠. 대신 체코 측은 한수원과 프랑스 이디에프를 대상으로만 새로운 입찰 절차를 열기로 했고 기존 한 기에서 두코바니와 테믈린 지역에 각각 두 기씩 총 네 기의 신규 원전을 건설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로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총 프로젝트 규모는 삼십조 원에 달할 것이라고 하죠. 이번 사업 수주에 성공하게 된다면 한국은 지난 이천구 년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이후로 십오 년 만에 원전 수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프랑스 이디에프는 같은 유럽 지역 국가라는 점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으며 마크롱 대통령이 지난 삼월 체코를 직접 방문하며 지원 사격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한수원을 중심으로 한 팀 코리아는 상대적으로 싼 가격과 아랍에미리트의 사막이라는 극한의 환경 속에서도 일정대로 원전을 준공하고 상업가동까지 마친 on time on budget을 무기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대규모 건설 프로젝트 과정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추가 비용과 건설 기간 지연 없이 예정 기한과 예산 내에서 원전 건설이 가능하다는 신속한 공급 능력을 내세운 것입니다. 즉, 한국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그동안 유럽 무기 수출에서 보여준 신뢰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폴란드, 에스토니아, 핀란드 등 유럽에서 신속한 무기 납품으로 약속을 지키고 있는 한국과 툭하면 파업이라며 납품을 지연시키는 프랑스의 사업 태도가 대비되며 한국의 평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원전 사업에서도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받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체코의 기간 산업인 자동차 제조업에 있어 가장 중요한 파트너가 한국이라는 점이 큰 어드밴티지로 작용할 거라 기대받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유럽 생산 거점이 체코 노쇼비체 공업지대에 위치해 있으며 이곳에서 연간 삼십오만 대의 자동차를 생산해 전 유럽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점유율에서도 체코 자체 자동차 브랜드인 스코다의 뒤를 이어 현대와 기아가 나란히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체코 역시 향후 전기차 산업으로 나아가려 하고 있으며 이번 원전 사업 규모가 확충된 것도 전기차로 인해 늘어날 전기 수요에 대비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기차 산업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한국과 협력할 여지가 많다는 것이죠. 또한 체코 역시 러시아의 위협에 맞서 군비 증강과 군현대화를 추진하고 있는 국가로 한국 무기 수출이 이루어질 다음 시장으로 기대받고 있기도 합니다.
체코 원전 사업의 승자가 누가 될 것인지 최종 결정은 유월, 칠월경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이 유럽에서 쌓아 올린 신뢰를 통해 이번 사업에서 승리하여 원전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수출 먹거리가 될 수 있기를 고대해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